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여성청소년미디어협회 중앙회장 이영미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회장님, 저는 저 대구 경북에 생활하고 있는 주민 김철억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러 그 선생님 지금 대구에 살고 계시는데 얼마나 힘들고 고통이 심하십니까? 지금 대구 상황이 어떠신가요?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지금 현재 코로나 십구, 저 십구 이 부분 때문에 그 실제 길거리의 사람도 전혀 자기 건강 부분에 너무 움츠려서 전혀 활동하는 모습도 없고 모든 그 중심지에 길거리에도 사람도 전혀 다니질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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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행인이.
아, 네. 지금 그 마스크가 없다고, 네, 대구 지금 마스크가 없어서 그쪽 그 마트 앞에 줄을 몇 겹으로 서가지고 있는 거를 지금 뉴스에서 봤습니다. 지금 마스크 그 구입은 잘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아니요, 마스크를 살려고 주민들이 실제 그 대형 마트에 그 한 백여 명 정도 줄을 지어서
네. 네. 네.
뭐 정말로 기다리고 있죠.
어제 비가 오는데, 비가 오는데도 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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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지고 막 그 안타깝게 그 번호 대기표만은 받으려고 해도 줄을 서서 이렇게 하시는 걸 봤거든요. 근데 너무 안타깝고 눈물이 날 정도였어요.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직 지금 마스크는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마스크는 지금 현재 그 각 그 보건소라든가 각 기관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해서 구입을 하려고 해도 품귀 현상과 더불어서 또 뭐 극소수의 그 시민들이 또 내 건강을 위해서 몇 개를 더 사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일반 서민들은 상당한 구입을 하기가 힘들죠.
네. 네네네. 네. 네네네. 아, 그럼 마스크 없이 이렇게 다니시나요?
애타죠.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없어서 다니는 분도 거의가 태반이죠.
아유, 어떡하죠?
예, 안타깝죠.
지금 그래서 예, 안타깝고 지금 그 외에도 그 대구에서 뭐 전통시장이나 여러 가지 상가들에서 경제가 완전히 마비될 정도로 소비가 일어나지도 않고 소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목숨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불안감으로 굉장히 힘들어 하실 텐데 전혀 뭐 상가들이나 모든 게 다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인가요?
완전히 상가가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적절하진 않지만 그 완전 꼭 전쟁이 나서 부분이 아니라 완전 폐허가 된 실정입니다.
네. 네네. 네.
그 정도의 심각합니다.
아, 네.
전혀 상가도 문을 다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량 보는 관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문을 닫고 내 건강 때문에 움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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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뉴스에서도 많이 봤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문을 다 닫고 손님이 오는 것도 무섭다 할 정도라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뭐 문을 닫을 수도 없고 문을 열어도 손님이 오면 이분이 어떻게 또 무슨 혹시 바이러스를 갖고 계신 분인가 뭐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 경제는 안 돌아가는데 손님은 받아야 되는데 이 사면 차고, 초과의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대구 그 주민 여러분들께서 마음적으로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안 좋고 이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본인들도 지금 마음이 너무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안타깝거든요. 가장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은 뭐 병도 병이지만 마음적으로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지금 우리 김철옥 선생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마음이 힘드시죠?
그렇죠. 아유, 뭐, 저 개인의 힘드는 것도 힘들지만 정말로 뭐 대한민국 국민의 아픔이고 총칼 안 든 전쟁 이상의 정말로 바이러스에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있는데
네네네.
저는 뭐 어떤 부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든 것을 오픈을 해줌으로써 행정보건당국에서 정말로 빨리 대처할 수 있도록
네. 네. 네.
모두 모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따라주면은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힘을 합쳐서. 힘을 합쳐서. 네. 네네네.
그래야 빨리 퇴치될 것입니다. 정말 대구 경북 너무너무 대구 경북의 슬픔 아픔 떠나서 이경미 회장님 서울에 계시지만 정말로 이 부분에 같이 여성 미디어에서 같이 동참해서 더 빨리 마무리 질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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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저희 이제 여성청소년 미디어협회가 많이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없어가지고 너무나 죄송하고 너무 눈물이 나는데요. 아, 지금 현재는 이제 저희가 응원을 보내고 응원 메시지를 보내면서 우리가 같이 도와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자꾸 이런 것들을 알려서 어, 대구 주민들께서 그리고 대구 경북 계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를 일단은 저희가 여성 청소년 미디어 협회니까 그 특징을 살려서 대구 경북 국민들께서 힘들어하신 거를 먼저 빨리 알리는 방향으로 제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도움의 손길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아까도 메시지를 보냈는데 제가 힘내라 대구 경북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 인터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그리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잘 계십시오.
네.